안녕하세요. H7 체형교정협회 대표 이건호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저희 선생님을 뵙도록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태원짐 팀장 이원입니다.
저희 원호 선생님께서는 저희 센터에 처음에 어떻게 오시게 되시죠?
제가 좀 목디스크가 계속 있었습니다. 그래서 도침 치료도 받고 한약도 먹고 이런 유튜버에 있는 쇼닥터들이라고 하죠. 그런 병원에 직접 가서 뭐 도수 치료도 받고 그다음에 추나법도 받고 해서 회복되겠지 했는데 요번에는 너무 심각하게 이제 담이 심해지더니 힘이 오른쪽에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다음에 오른쪽 어깨는 처지고 계속 공부를 해도 돌파구를 찾지를 못하다가 인터넷에 이제 검색을 해서 H7이라는 데를 알게 됐습니다. 저 베이직 수업도 듣는 것도 제주도 같은 열렸을 때
맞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래서 그때 제주도 열었는데 제주도 분이신 줄 알고.
그때 아, 네. 체형교정협회가 너무 유명하고 그러니까 아, 이거 지금 내가 이거를 가릴 때가 아니다. 지금 빨리 지금 대표님을 만나고 예, 그냥 중요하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 서울에서 <laughs> 제주도까지.
그래서 그때는 저희 일하는 대표님한테도 말씀을 드려서 당직 일정을 바꿔서 제주도로 갈 생각을 그냥 다 해놓고 그러면서 제가 또 아픈 증상 또 말씀드리고 그러면서 혹시 케어 받으면서 수업도 가능하느냐 해가지고 바로 그냥 다음 주 그냥 수요일 날, 예.
맞아요. 그러니까요. <laughs> 아, 추진력이 빠르셔서.
그래서 예, 왔었습니다.
그때 그 치료 기간이 얼마나 되셨죠?
치료 기간 자체는 되게 길었었어요. 뭐 몇 개월 이렇게 막. 근데 요번에는 그 증상이 너무 길게 가고 전혀 나아질 차도가 안 보이더라고요. 지금 이것저것 다 시도해도 안 되니까 또 자괴감도 들고 뭐 나를 믿고 갔던 병원에서도 처치를 못 해주고.
네네네. 저희 교육도 수강하시면서 그러고 나서 많이 좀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? 그 수업하는 거에 있어서?
저는 제 방향성과 가치관이 정립이 됐어요. 그때 당시에 되게 많은 절망감과 불안함이 있었는 상태에서 제가 기인 같은 저 건호 대표님을 만나서 제가 또 회복을 받고 회복을 시켜주는 또 트레이너로서 제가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또 보람찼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귀감을 주셨던 거는 그런 책임감과 사명감이었습니다. 너무 쇼닥터들한테 돈을 막 몇 천만 원씩 돈을 쓰면서 되게 사람에 대한 의심이 되게 많이 들고 나도 회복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똑같은 거짓말을 하게 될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그게 아마 시간이 더 지났더라면은 그러면은 통증 그냥 비슷한데 참을만 한데 냅두면 안 될까요? 안 되는 이유가 냅두면은 이제 팔에 힘이 안 들어가요, 그죠? 그리고 근육도 크기가 달라지고 그렇게 계속 증세가 더 심해지겠죠.
네.
견갑 안정화, 대표적으로 우리 전거근, 그 다음에 상부 승모근이 너무 약화가 돼서 문제가 됐던 케이스니까 그거 강화시키는 것까지.
예.
체형평가하고 저희가 이제 운동 먼저 진행하고 제가 이제 수기로 경추를 진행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그래도 다행히도 한 번만에 좀 효과가 확 좋아지는 타입이셔서 너무너무 다행이었죠, 그렇죠?
네. 아, 네. 아, 네. 저는 깜짝 놀랐던 게 뼈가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거를 집어넣으면 통증이 호전되는 게 되게 신기했었고, 네, 처음에는 이게 다시 돌아오는 기간이 있었는데 또 다시 케어 받으니까 다시 또 좋아지는 세이프티하게 좀 돌아오는 그런 영역이 다시 들어오고, 근데 이게 조금 처음에는 이렇게 좀 커지다가 나중에는 좀 간격이 줄어들더니 좀 더 안전한 영역으로 오면서 근력도 이제 회복이 되고, 그다음에 다시 살도 좀 붙고 그러면서 자주
그쵸, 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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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 얘기 들었을 때가 되게 좋았어요. 이제 근력이 붙었다.
아, 네, 진짜 그게 또 우리 실장님께서 전거근 운동을 또 많이 시켜주시고 이런 요추 부분들 잡아주시는 것들은 계속 잡아주시면서 되게 감사했던 거는 전거근 또 운동하고 그 다음에 또 승모근 운동하면서 저의 이제 운동에 대한 패러다임도 많이 바뀌고, 왜냐면 평상시에 제가 티칭할 때도 그렇게 강조하지 않았던 영역이었는데 또 그런 것도 강조하게 되고, 되게 많이 저는 이 만남 자체가 저한테는 글쎄요, 진짜 제 삶을 많이 바꿔놨어요.
실장님.
터닝 포인트였고, 그냥 제가 목을 회복한 걸 넘어서서 그 이면의 것들이 너무 많이 얻은 것들이 많아서 대표님한테는 많이 말씀드렸지만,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남아서 어떤 영상으로 아니면 육성으로 이런 저의 마음을 남길 수 있어서 <laughs> 저야말로 너무 뿌듯합니다.
저희도 너무 좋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이원호 선생님하고 함께하는 요 인터뷰 시간이었고요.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H7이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이건호.
2, 1 였습니다. 大丈夫です。